안녕하세요. 중소기업그로우지원센터 오미석 정책지도사이고요. 각 정부 기관의 정책자금에 있어서 승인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조달에 있어서 대표님의 사업 플랜에 대해 담당 직원의 마음을 전달하지 못한다면 단 1원도 받지 못 받습니다. 대표님들께서는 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기금, 중진공, 소진공 등의 여기에 맞는 서류를 준비를 해서 방문을 하시겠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신용 점수도 나쁘지 않고 대출도 크게 없으시고 재무상태표도 자금 받기에 아주 최적화된 성적표를 들고 계신다면 형식적인 서류만 들고 방문을 하셔도 대출 받는 데 있어서 문제되진 않습니다. 만일 저 세 박자를 충족하지 않은 채 정부기관에 방문하실 경우 98%는 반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한 번쯤 경험해보신 대표님이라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정부기관에 방문하시고 상담받기까지 레퍼토리를 말씀을 드리면 정부기관에 방문하기 전에 전화를 하겠죠. 그리고 제출 서류를 준비해서 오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3개년 재무제표, 부가세 과세 표준증명원, 사업자 등록증명원, 임대차 계약서 등 챙기겠죠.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주명부, 법인 등기부 등본 등을 챙겨서 방문하게 될 겁니다. 그러고 직원이랑 소통을 하면서 이 직원이 대표님의 서류를 보고 대출이 많다거나 신용도가 낮아서 나중에 추후에 6개월 이후에 다시 신청을 해달라 내지는 신용점수를 다시 오르고 다시 방문해달라고 할 겁니다. 이 말을 듣고 대부분 대표님들은 이제 포기를 하게 됩니다. 이 융자 자체가 단순히 100, 200, 300만 원이 아니라 최소 1000 단위에서 최대는 억 단위이기 때문에 이 큰 금액을 단순히 형식적인 서류만 보고 빌려줄까요? 저는 늘상 대표님들께 얘기를 합니다. 대표님이 융자를 주는 직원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이 큰 금액을 대표님의 재무 상태를 보면 과연 빌려줄 것인지 한번 역지사지 입장으로 생각을 저는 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사업 계획서입니다. 자금 조달 과정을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야 되고요. 상환을 어떻게 할 것인지, 앞으로 대표님의 사업 방향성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자금 받는 목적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러한 디테일한 부분을 어필하지 못한다면 정말 재무 상태가 좋은 게 아니라면 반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기업이나 대학교 내에서 이런 PPT 발표 형식으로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건 아니지만 대표님들께서 사업을 영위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앞으로 5년 내지는 10년 이런 계획들을 담당 직원들에게 이미지를 그려질 정도로 준비는 해서 가셔야겠습니다. 얼마나 사업계획서가 대출 승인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는 대출 승인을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점을 명시하셔서 자금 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 네이버 폼이나 대표번호로 이제 문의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정책자금 관련해서 더욱더 자세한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